소년 탐정 코난은 올림포스의 가장 어둡고 차가운 동굴로 에리스를 찾아갑니다. 에리스는 탐정을 비웃으며 말합니다. 꼬마야, 내가 여기 왜 왔는지 안다. 하지만 이 사과는 내 것이야. 가장 지혜로운 신에게 바쳐진 것이거든. 나처럼 모두를 불화에 빠뜨리는 악동이야말로 가장 지혜로운 신이 아니겠니? 하지만 탐정은 당황하지 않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에리스 여신님, 진정한 지혜는 모두가 행복해지도록 돕는 것입니다. 당신의 불화는 잠시의 재미를 줄 뿐 결국 모두를 불행하게 만들 뿐입니다. 이 사과는 당신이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과의 진정한 힘은 올바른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만 드러납니다. 탐정의 용기 있는 말에 놀란 에리스는 힘을 잃고 그 틈을 타 탐정은 지혜의 사과를 되찾는 데 성공합니다. 탐정은 되찾은 사과를 들고 제우스 앞에 섭니다. 그리고 헤르메스의 거짓말과 에리스와의 거래를 낱낱이 밝혀냅니다. 진실이 드러나자 헤르메스는 변명조차 하지 못하고 고개를 숙입니다. 제우스는 분노와 실망이 뒤섞인 목소리로 말합니다. 오, 나의 아들 헤르메스, 너의 재치를 믿었으나 너는 그 지혜를 삿된 욕심에 사용했구나. 너의 교활함이 올림포스의 평화를 위협했으니 응당한 벌을 받아야 할 것이다. 제우스의 번개가 헤르메스를 덮치고 헤르메스는 움직이지 못하는 차가운 석상으로 변합니다. 제우스는 그를 올림포스 정상의 시간의 정원에 세워놓고 말합니다. 내가 100년 동안 석상으로 서 있으면서 다른 신들의 기쁨과 슬픔을 조용히 지켜보게 될 것이다. 그때가 되면 진정한 지혜와 평화가 무엇인지 깨닫게 될 것이다. 결국 동화는 힘은 번개로 세워지나 평화는 협력으로 지켜진다는 메시지와 함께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덧붙여 진정한 지혜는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데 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한 용기를 내는 데 쓰는 것이라는 새로운 교훈을 강조하며 끝을 맺습니다.